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국금거래소티비 금알람의 송종길입니다. 은값에 대한 금일자 판매가 정보하고 그 다음에 시세 라인업 정보는 왼쪽에 고시되어 테니까요. 참조해 주시고요. 은값이 역대 사상 최고가를 또 갱신했죠. 해외 전망기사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투데이발 뉴스입니다. 인도에서는 실버 값이 일 년 새 거의 두 배로 급증했답니다. 디왈리 단테라스 축제를 앞두고 전통적인 귀금속 수요가 몰리면서 이 십 그램 은화 같은 경우는 천백 루피에서 천구백오십 루피로, 일 킬로그램 실버 같은 경우는 지역별로 이만 루피를 돌파했다라고 하고요. 하지만 이번 상승은 단순한 명절 효과가 아니라 전기차나 태양광, 반도체 산업 수요 급증과 글로벌 공급 부족이 겹친 구조적 현상이라고 보고 있고요. 전문가들은 축제 이후 단기 조정 가능성 크지만 어, 산업 수요와 공급 제약이 이어지는 한 중장기 상승세는 유지될 것으로 보여진답니다. 골드랑 똑같은 패턴을 실버에서도 보일 거란 이야기고요. 즉, 은은 이제 단순한 귀금속이 아니라 첨단 산업 시대의 필수 자산으로 어, 자리 잡고 있답니다. 타임즈 뉴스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전 세계 은시장이 전례 없는 혼란에 빠졌답니다. 런던 불리언 시장의 재고가 십 년 만에 최저로 떨어지며 거래가 사실상 어, 마비 상태로 들어갔고요. 어, 즉시 인도 가능한 실버가 부족해서 역선물 현상, 어, backwardation이죠. 현물이 선물보다 더 높은 현상을 말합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내년 은값이 온스당 육십오 달러까지 오를 것으로 보여진다고 하고 있고요. 핵심 원인은 산업수요 폭발, 즉 태양광 패널, 전기차, 반도체 등 미래 산업이 급성장하면서 실버가 단순한 투자 자산이 아니라 필수 원자재로 자리 잡고 있다라고 하고요. 반면 광산 생산량과 재활용 공급은 이에 따라가지 못해서 은을 빌려 쓰는 비용인 리스율이 급등하고 있다라고 하고요. 전문가들은 지금의 상승이 단기 투기보다는 실물 부족과 산업 수요가 만든 구조적 랠리, 즉 금보다 더 강한 은의 시대가 열리고 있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블룸버그 뉴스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실버가 금보다 더 뜨겁게 달아오고 있답니다. 올 들어서 시월 중순까지 은값이 무려 칠십 퍼센트 이상 급등했고요. 같은 기간 금의 상승률을 이미 뛰어넘었습니다. 이번 급등은 단순한 투기나 심리 변화가 아니라 공급 감소, 산업수요 폭증, 안전자산 선호가 동시에 작용한 결과라고 보고 있고요. 런던 실버 재고는 사 년 연속 줄어들어서 십 년 만에 최저 수준이라고 하고요. 난리가 났다 그러죠. 태양광, 전기차, 반도체 등 친환경 산업이 실버를 대량 소비하고 있기 때문이기도 하고, 인도나 중국에서는 실물 은수요가 폭발하면서 현지 프리미엄이 붙고 있답니다. 우리나라도 같은 상황이고요. 지금 실버바 주문하시면 거의 사 개월 기다리셔야 됩니다. 실버는 금보다 거래 규모가 작아서 조그만 수급이 흔들려도 가격이 급등하는 패닉 랠리 국면에 들어섰다는 분석이고요. 전문가들은 실버가 이제 단순한 귀금속이 아니라 필수 산업재이자 자산 보존 수단으로 어, 진화했다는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월스트리트 저널. 자, 이천이십오 년 시월 국제은값이 사십오 년 만에 사상 최고치를 갱신했는데, 뉴욕 상품거래소에서 은 선물이 온스당 어, 오십 불을 넘어섰고요. 천구백팔십 년 헌트 형제 독점 사태 이후 최고가를, 어, 새로 쓴 거라고 본, 본답니다. 이번 급등은 단순한 투기가 아니라 금값 상승, 안전자산 선호, 실물 부족이 겹친 결과라고 보고 있고, 런던 은시장의 재고가 급감하면서 유동성이 마비 수준에 이르렀고 실물 실버 확보 경쟁이 치열하다는 것도 큰 요인이라고 합니다. 어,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은 가격이 육십오 달러까지 오를 수 있다고 전망하고 있고, 이번 상승은 천구백팔십 년처럼 인위적인 조작이 아닌 구조적 요인에 기반한 새로운 강세장이라는, 어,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실버 판매가 정보는, 어, 좌측 화면에 에, 통해서 한번 참조해 주시고요. 지금 현재 실버 일 킬로그램 판매 가격은 삼백육십만 원을 넘어섰습니다. 실버 유가증권 같은 경우는 이백육십만 원대 거래가 가능하겠고, 거의 뭐 실버 유가증권과 실물의 갭 차이는 백만 원 차이 나네요. 유가증권 투자하시면, 어, 십 일 내에, 어, 유가증권을 공급받으실 수가 있겠고, 어, 실물 같은 경우는 사 개월 걸리고요. 그 다음에 실버 granule 일 킬로그램짜리 통으로 구매하시면 이 부분은 또한 십 일 정도에 빨리 여러분들이 인수 가능하시겠습니다. 실버바는 가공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생산 capa가 초과돼서 삼 개월, 사 개월 소요되는 거고요. 일 킬로그램 granule 같은 경우는 바로바로 포장해서 여러분들한테 공급해 드리기 때문에 유가증권도 마찬가지지만 바로바로 십 일 안에 에, 여러분들께서 공급 받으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 이만 마치겠습니다.